빠라밤 빰빰. 산적 왜 사냐고 물어보셨죠. 제가 산적을 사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제 산적을 하나 딱 구매하시고 보통 모드를 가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부정타는 쓸데없는 유물들 레벨업을 시켜준 다음에 유물을 딱, 아, 이것도 다 구매해야 돼요. 부정타니까 다 구매한 다음에 열쇠를 까시면 이제 금고 머니건, 아, 이거 머니건이라도 그래도 일단 달려볼까? 약간 느낌은 있잖아. 오호호호, 야, 금고다 금고. 와, 봤냐 봤냐? 야, 여러분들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만 따라 하시면 금고랑 머니건 나와요. 이거 거짓말이 아닙니다. 아니야, 계속 뽑아, 계속. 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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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고. 지갑, 지갑도 뭐 약간 준 금고지, 그지? 어. 빵맹이 죽자 아니거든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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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진짜 제발 하나만 더 주세요. 제발. 아, 제발 폭탄 같은 거 말고 한 개만. 금고 많이도 안 바라겠습니다. 아, 아, 사실 어젠가 어젠가 열쇠 한 구십 개 정도 까가지고 금고 빵 개 떴었거든요. 아, 오늘 두 개 뜨니까 약간 그 심란한 마음이 줄어들었습니다. 아, 제발 지갑? 괜찮아. 금고 하나만 더. 램프? 제발 하나만 더. 많이도 안 바랄게요. 진짜 욕심 안 부리고 여기서 딱 세 개만 더 바라겠습니다. 뭐 이 정도 나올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보통 나오던 게 계속 나오니까 두 개, 세 개 더 나올 수도 있는 거임. 욕심이라고요? 아니거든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왜 운바탕인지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십 개 중에 벌써 두 개, 평균보다 한 개 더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분명히 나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안 나오면요, 오늘 운빨 존만겜 몇 판 더 하겠습니다. <laughs> 아, 나온다고. 자, 잘 봐. 금고 금고. 봤죠 여러분들? 제가 왜 운바탕인지 제가 오늘 말한 대로만 따라 하십시오. 제가 뭐라 그랬죠? <laughs> 아, 이따가 편집해서 올려드릴게요. 어? 삼십 개 까서 금고 세 개 먹는 방법. 이거 근데 아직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한 개 남았잖아요. 또 나옵니다. 설마 나오겠어? 하지만 안 나왔다. <laughs> 아, 까비. 나름 만족. 오늘 금고 잘 나오는 날이니까 보통 가가지고, 자, 쓸데없는 유물들 다 올려주고 없는 것도 하나 더 사주고 <laughs> 그 다음에 열쇠를 까면은 손목. 이제 그 톡방이, 오호호호. <laughs> 야, 이거 봐. 어, 여러분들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금고 하루에 네 개 먹으실 수 있습니다. 야, 이제 다섯 개 남았다. 오호호호호, 머니건. 금고 다음에 먹으니까 머니건도 기분 좋은데?